여기를 A팀으로 잡아볼게요. A를 잡으실 거면은 여기 상대편 모드 이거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A로 이동해요. A가 안 되겠죠. 그리고 앞으로 쭉 가서 B로 이동을 할게요.
적상추는 이제 안토시아닌 나오잖아. 그래서 발현이 늦어질 수 있어서 권하지를 않는데 못 치게 한대.
아이고, 약재를 다 타버렸네.
응.
일단 약재를 충전해야 돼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9월 달에는
처음에 한 번 누르면 왼쪽으로 설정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오른쪽으로 설정이 됩니다.
색이 안 나도 상관없어.
빨간색. 그러면은 일단 저희는 왼쪽으로 갈 거니까 왼쪽 모드로 할게요.
그때는
왼쪽으로 해서 여기서도 기차량 조절이 가능하세요.
그때까지는 줄어져. 한 비 오고 중간에 비가
한번 크기 그리고
빨리 일단 빨리 뿜어야 돼.
안 오지를 않잖아. 중간에 비 오거나 비가 좀 많이 오거나 그러면
일단 빨리 뿜지 않으면 이거 저전압 바로 들어온다.
작업 시작하겠습니다.
줄어든대.
작업 시작할 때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
한 3개월 정도 생각하면 돼.
그러면 얘가 이제 가기 시작하죠.
약하게 뿌려야지. 어, 그렇지. 진작에 써야 되는데.
여기 조종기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동하는 게 보이시죠?
그 뭐지? 비율을 조금 연하게 타가지고 뿌리면 조금 한 9월보다 조금 더 뿌리거든.
근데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안 보이시는데
진하게 진하게 하면 할수록 오래 가거든. 효과는. 그러니까 조금 연하게 해서 뿌려야지.
잠깐만.
그러면 어떻게 주문할 때 같이 주문해? 할 거야? 역청인데?
원심을 돌리면 지금 드론이 나오는 게 보이세요? 이게 지금 한 방향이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돌아와가지고. 그리고 내 방향을 주고 싶다. 그러면은 얘를 한 번 더 당겨주시면은 내 방향에서 나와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약 많아진 거? 그러면 지금 내 방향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끌 때는 완전히 꺼가지고 이렇게 꺼주신 다음에 원심도 한번 클릭해서 꺼주시면은 꺼집니다. 얘가 돌아올게요.